정말 어려워. AB하고 AC가 이등변 삼각형인데 그래서 B가 BAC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4동그라미 뭐 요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래서 BPC의 크기를 구하여라 라고 하는데 이게 또 이제 우연이 아니지. 뭐가 우연이 아니면 얘를 이용할 거거든. 이렇게. 또 옮겨 붙이려는 거거든. 지금 이렇게 옮겨 붙이라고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딱 갖다 붙이게 되면 이게 대박인 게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지금 빨간색으로 칠하는 길이가 다 똑같아져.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그리고 이 길이, 요 길이가 전부 다 똑같아지는 거지, 그치? 응, 오케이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, 여기는 그럼 몇 동그라미냐면 이제 3동그라미를 갖게 되는 거고, 이등변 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4동그라미. 그러면 여기는 얘가 내각, 내각, 외곽해서 5동그라미가 되는 거지. 그치? 응. 그 다음에 그러면은 동그라미 하나의 각도가 여기가 동그라미 4동그라미 4동그라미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었으니까, 그치? 그러면은 8, 9 동그라미가 지금 몇 도냐면은 180도니까 동그라미 하나가 지금 몇 도냐면은 20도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 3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얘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여기가 60도가 되는 거지, 그치? 여기가 60도가 되는 건데 지금 대박인 게 여기 AC 길이하고 여기 빨간색이 길이가 같다 그랬거든. 그러면은 이게 사실 여기가 똑같아져. 정삼각형이기 때문에. 그럼 여기도 뭐가 돼? 60이 되는 거고, 그치? 응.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네. 잠깐만, 잠깐만. 그 다음에 60도까지 찾았고, 이게 한 원 위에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이제 아, 그럼 대박이네. 왜냐면 다시 생각해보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뭐가 돼? 이등변 삼각형이 지금 나오는 거지, 그치? 근데 여기가 동그라미 하나가 선생님 몇 도라 했냐면 20도라 그랬거든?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지 지금? 40도. 왜냐면 60도, 60도 그거니까 여기가 40도지. 그러면은 140에서 절반이니까 70이니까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냐면 70도가 나오게 되지, 그치? 근데 여기가 4동그라미라 그랬는데 4동그라미는 몇 도냐면 얘가 80도랑 똑같은 거지, 그치? 그럼 두 개 더하면 몇 도야? 150도가 되는 거지. 그럼 요 놈은 몇 도냐면 걔가 30도라는 결론을 찾게.